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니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영상을 켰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기숙사에 누워있는데 다음 주부터 시험을 봐가지고 시험기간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밖으로 나가볼게요.
사진이 필요하죠? 그럼 사진에 어떤 사진을 쓰는 게 좋을까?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정면 사진. 음, 정면 사진. 당연히 이제 포토몽타주 할 때는 많이 어 뭐야 끄적거리기랑 거의 필요하면 되죠. 찢어붙이기는 이 두 개만 있으면 되고, 오려붙이기 할 때는 가위가 있어야 되고, 포토몽타주 할 때는 또 잡지가 있어야겠죠. 잡지책이 이제 집에서 안 쓰는 잡지책을 가지고 온다든지, 가끔 뭐 생일 카드 만들 때 유아용, 그 다음에 뭐 어떤 형태를 외곽에 라인을 그려놓고 그 안에다가
어. 이거 누가 그린 걸까요? 정말 예쁘네요.
어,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다음 멘트 뭘로 하지?
그다음 멘트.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어.
지금 독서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잠깐 여러분들에게 독서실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가 선택한 자리는 이 창가 쪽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열공하고 있다가 뵙겠습니다. 오, 추워. 씨. 아. 아, 저거 눌러야 저렇게 열리네요. <laughs> 빨리 기숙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요.
네, 전 이제 기숙사에 도착했고 오늘은 이제 시험기간 일상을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